네, JCN 울산중앙방송 김혜련입니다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지해권 씨 전혀 돈이 없으시고요. 지금 투자를 하시다 돈을 다 잃으신 상태잖아요. 근데 무리하게 아프리카 방송을 계속 올려달라 하시는 거예요. 돈이 없으시잖아요, 지해권 씨가. 네. 그럼 더 이상 진행 안 되죠. 김이브님도 지금 항상 보면 빈 클린한 채팅창 왜 내보이고 있습니까? 지해권 씨가 돈이 떨어져서요. 아니, 그렇잖아요. 네. 더 이상 지해권 씨랑 그 김이브님은 스폰 사이가 아니죠. 왜냐면 이제 지해권 씨가 돈이 없으니까요. 네. 근데 왜 저에게 와서 그러시는 건가요? 저는 지금 JCN 울산중앙방송이 제 방송국이에요. 네. 근데 왜 여기 와서 돈을 버셔야 되는 입장? 저희는 투자자, 지해권 씨 투자자 같은 그런 돈 못 받아요. 아니, 그런 돈이, 저희는 이제 정규방송이라서요. 그런 돈 단위가 틀려요. 네. 저희는 진짜 스타분들 공유 씨처럼 드라마 출연시키고 그런 데예요. 무슨 인터넷 방송과 비교하, 근데 지금 저기 뭐야, 지해권 씨께서 돈이 없잖아요. 그럴 만한 능력이 지금 안 되시는 거잖아요. 돈이라는 거는 김이브님을 진짜 정규방송에 진짜 저기 출연시켜드리거나, 네. 그리고 저도 여기서 같이 방송 올리고, 네. 제가 얘기하는 거 아로마 클리닉 올리고, 그만한 능력이 지금 안, 그만한 투자도 안 되시면서 자꾸 저에게 만나자고 하는 거잖아요. 아니, 저는 왜, 아니, 저는 그런 분, 남자분 만날 필요가 없는데요. 제 입장에선 그런 분을 받을 필요가 없죠. 저는 이미 그 김이브님 방송 출연해드릴 수 있어요. 네. 지해권 씨만 나가시면요. 근데 지해권 씨가 한번 해보세요. 지금 김이브님 정규방송에 드라마라도 한 편 출연시킬 수 있어요. 그만한 능력 되세요? 안 되잖아요. 그렇잖아요. 저 아로마 클리닉 방송하면서 같이 여기서 아로마 클리닉 운영하실 수 있어요? 안 되잖아요. 그럼 지해권 씨 돈이 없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네, 돈이 없어요, 지해권 씨는. 근데 내가 왜 지해권 씨를 만나야 됩니까? 그렇잖아요.